티라, 힐링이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? 어우, 정말 어제도 춥고 오늘도 춥죠? 한동안 계속 이럴 것 같은데 진짜 겨울잠 자는 곰마냥 실내 활동을 <laughs> 높여야겠어요. 오늘은 엠패스의 자기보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어떻게 하면 덜 상처받고 더 행복해질 수 있을지 살펴볼게요. 먼저 1번, 기브앤테이크가 도움이 돼요. 기브앤테이크를 인간관계에 적용하는 게 좀 너무 냉정하지 않나 싶기도 하죠. 근데 타인에게 너무 예민하게 좀 반응할 수 있고 배려하느라고 공감 능력이 높은 엠패스들에게는 약간 균형감을 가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엠패스들이 힘든 건, 초민감자들이 힘든 거는 너무 노력해서일 때가 많아요. 그러니 관계에 있어서 남들이 노력하는 만큼 자신도 맞춰준다는 그런 생각을 어느 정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기브앤테이크는 나르시시스트 성향의 사람들과 지낼 때 특히 유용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들하고 똑같이 행동하라는 게 아니에요. 받은 만큼 주라는 거예요. 그리고 나르시시스트들이 만약에 받고 싶다고 하면 노력하게 만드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자기 회복에 집중하세요. 어떤 힐링이 여러분 중에서 댓글로 나르시시스트들을 상대하는 게 너무 힘들다고 막 가스라이팅을 사용해 보려고 해도 너무 안 된다 이러시더라고요. 근데 엠패스가 가스라이팅을 잘 한다면 애초부터 엠패스가 아니었겠죠? 가스라이팅인 것을 인지하시기 시작하셨다면 처음에 두렵기도 하고 화도 나실 거예요. 그렇지만 포커스를 상대가 아니라 나 자신에게 두려고 노력을 해보세요. 상대가 어떻게 대하던 내가 중심이 잡혀 있으면 좀 흔들림이 덜 하거든요.
나르시시스트가 가스라이팅을 하는 이유는 상대가 자기 자신에게, 상대가 자기 자신을 의심하게 만들어서 휘말리게 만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자신을 긍정하고 치유해 나가면 이런 공격들에 좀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. 여러분 자신이 되세요. 그러니까 나르시시스트로 인해 고통받은 트라우마를 이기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여러분의 그 진짜 본 모습을 회복하는 거예요. 나르시시스트들, 악성 나르시시스트들은 행복한 사람이 아니에요. 자기 자신과 타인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거든요. 서투른 사람들이거든요. 엠패스 여러분은 자신과 타인을 믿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러한 선한 믿음이 때로 공격을 받아서 상처를 받았다고 해도 결국 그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일은 다시 자신과 타인을 믿어줄 수 있는 길을 찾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의 좋은 본성을 잘 회복할 수 있게 여러분 자신을 좀 도와주세요. 자신을 다시 한번 믿어주시고 자신의 약한 부분을 이용하지 않고 진짜 감싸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주위에 두세요. 훨씬 안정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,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. 그럼 힐링 여러분 오늘 하루 좀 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빌어요. 대박!